안녕하세요. 오늘도 새로운 인형을 모아봤습니다. 이거 모르면 간첩! 뒷모습을 보고 맞춰보세요. 포켓몬 챌린지랍니다. 슈리슈리 얍! 이거 물론 간첩인데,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으면서도 약간 네. 정답을 알려주신다고요? 짠! 오, 이브이였습니다. 네, 우리 이브이가 이렇게 했을 때는 이브! 우리 이브이는 여자거든요. 이브. 그 다음은 슈리슈리야. 네, 이것도 모르면 간첩이죠. 특히 여기 있는 꼬리가 특징적이네요. 네, 뭔가 알고 싶은 그런 특징 같은데. 이거. 자, 그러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샤미드였습니다. 이거 꼬리가 또 독창적이군요. 이거 새로 산 거라서 진짜 아직 상표도 떼지 않았답니다. 이거 보세요, 이거. 와, 뭔가 하는 것 같으면서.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게 처음 산 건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브이! 아, 이브이 잠깐만. 이브이 이렇게 할 때가 귀여워. 이렇게 할 때가 귀여워. 이렇게 할 때가 귀여워. 네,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1번, 2번. 네. 이브이는 뭔가 좀 없을 게 있어가지고. 샤미! 근데 나한테 오빠라 부르랬다. 너라고 부르려고 했다. 사실 거짓말하면 귀가 슈슈 슈슈로 이렇게 쏙 되거든요. 뭐 그래가지고 3일가 오빠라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아, 진짜. 우리 이브이 뭐 아유, 불쌍하긴 하구만요. 불쌍하긴 하구만요. 이브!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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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브이가 요즘 또 좀 날카로워졌어. 하나만 해도 화를 내거든요. 네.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. 아니야, 넌 아니야. 우리 이브이가 뭘 하세요 할까.
에이, 샤미! 샤미드, 샤미드. 나고 싶은 마음 나라. 포켓몬 챌린지 이거 모르면 간첩. 이게 좀 유행이라서요. 나중에 이렇지를 가지고 올 건데 아닐 수도 있어요. 우리 EV. 예, 구독, 좋아요 일단.